차가운 새벽 공기에 난 몰래 눈을 뜨네. 이 도시의 harmony 난 너무나 익숙해. 내 어린 나날들은 아득하고 빌딩과 차들만 가득해도 이젠 여기가 나의 집인걸. 너 왜 서울과 발음이 비슷한 걸까? 무슨 영혼을 가졌길래 무엇이 날 이토록 너의 곁에 잡아두나. 내게 난 추억조차 없는데 난 이제 네가 너무 지겨워. 너의 맨날 똑같은 잿빛 표정. 아니 아니 나는 내가 두려워. 이미 너의 부가 돼버렸거든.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love you so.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hate you so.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love you so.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hate you so. So.
다들 서울에서 지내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육 개월? 일 년? 혹은 이십 년이 넘으셨나요? 반복되는 일상의 한 부분이 되어버린 서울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 상처받은 소울을 서울로 치유해주는 라디오 인소울의 이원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고민과 걱정들 다 내려놓으시고 저와 함께 빛나는 서울의 이곳저곳을 둘러보는 건 어떨까요?
난 어색함이 너무 싫어 그냥 웃지. Baby, I know we were special. 세상 하나뿐인 special. 음. 너의 비워진 그 선물 상자 같은 눈빛 저무는 듯 태양 속 너와 나. Yeah, yeah, I can. But it's you, you're the one that I want. You, everything that I want. Blue, 내 곁에 내린 blue. 모든 게 바뀌어. But it's you, 어제 삼은 you. 걔를 아름다워. Oh, 'cause imagination 하늘에 우리 집의 마법이 끝이 나기 전에 Imagination 찬란해. Can you feel the rush? Can you feel the rush? 시간 난 멈춰줘. I wanna stay here. 세계의 경계선 끝쯤에 너와 나를 남기고파. Come on, let's do it. I wanna stay here. 깨워는 그 시간에 마법 속에 갇히고파. 너는 나만의 special, 하나뿐인 내 special. 꿈의 문이 열리고 추억 속 너 현실로. So tell me what to do. 태양을 멈추고 미소 짓 널 보지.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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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ause it's you, you're the one that I want. You, everything that I want. You, 그 순간 모든 널 모든 게 바뀌어. Cause it's you, 거짓 삼은 you 계속 아름다워. 아우, 'Cause imagination 하늘에 우리 집의 마법이 끝이 나기 전에 Imagination 찬란해. Can you feel the rush? Can you feel the rush? 시간 난 멈춰줘. I wanna stay here. 세계의 경계선 끝쯤에 너와 나를 남기고파. Come on, let's do it. I wanna stay here. 가만히 그 시간에 마법 속에 갇히고파. 내 타임머신 전부는 너의 사실 난 끝이 날 걸 알아. The sun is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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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저 밤에 네가 사라지기 전 환상 속에 널 눈에 담아. Cause imagination 저 하늘에 우리 집의 마법이 끝이 나기 전에 Imagination 찬란해. Can you feel the rush? Can you feel the rush? 시간 난 멈춰줘. I wanna stay here. 세계의 경계선 끝쯤에 너와 나를 남기고파. I wanna stay here. 깨워는 그 시간에 마법 속에 갇히고파.
태일의 사랑이었다 듣고 오셨습니다. 다시 예술의 전당으로 돌아가 볼게요. 여러분, 예술의 전당 하면 바로 떠오르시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바로 독특한 건물 모양이 떠오르는데요. 이 모양이 바로 선비의 갓 모양을 본뜬 모양이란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꽤 오래전 지인에게 들어 알고 있었는데요. 이 모양에는 한국 문화의 한 핵심을 이루는 선비 정신을 담고자 했다는 의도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음악당은 부채 모양으로 설계되어 우리나라의 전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한국 전통 문화예술을 계승하고 창작 활성화에 기여하며 국제교류 증진뿐만 아니라 국민 문화복지를 실현하고자 건립이 발의된 예술의 전당답게 얼마나 우리나라와 국민들을 생각하는지 건물에서부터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술의 전당은 큰 규모의 아름다운 공연장으로 유명하지만 사실 저는 주목하고 싶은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야외로 나오면 펼쳐진 공원인데요. 예술의 전당을 설계할 당시 옥내 공간은 각 예술 장르가 만나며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예술 공원 개념으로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옥내 공간으로 나가면 항상 노래하는 분수에서 들리는 아름다운 음악과 아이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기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노을이 질 때의 노래하는 분수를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마치 유럽에라도 온 듯한 공원 풍경과 아름다운 음악을 노래해주는 분수, 그리고 이국적인 조명빛이 여러 번 방문해도 환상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음악을 전공하며 입시를 준비할 때 이곳에 자주 방문해 다양한 자극과 평온함을 받아갔던 것 같아요. 노래하는 분수의 음악과 노을, 그리고 마치 외국에라도 온 듯한 시계탑 아래 벤치에 앉아 한참 음악을 듣고 있으면 그 어느 때보다 예술적인 감성이 자극되고 그와 동시에 힘들었던 생각을 다 잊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분위기와 다양한 공연 덕분인지 예술의 전당은 연간 이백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방문했고 연 천칠백 회가량의 각종 행사가 열려 국내의 대표적인 복합 문화예술 공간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현재 상황이 안 좋아 공연이나 전시가 힘들어 한동안 아무 공연과 전시도 못했던 때도 있지만 온라인 콘서트 등을 통해서라도 어떻게든 사람들에게 예술을 전하고자 했던 예술의 전당이었기에 공연이나 전시에 있어 큰 부재를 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Marathon, marathon. 삶은 길어 천천히 해. 사십이 점 일구오 그 끝에 꿈은 낙원이 가득해. 하지만 진짜 세상은 약속과는 달라. 우리 달려야 해, 밟아야 해. 신호탄이 쏘면 너 목적지도 없어, 아무 풍경도 없어. 숨이 턱까지 넘칠 때 You need to, you need to. 멈췄어도 괜찮아. 아무 이유도 모르는 채 달릴 필요 없어. 꿈이 없어도 괜찮아. 잠시 행복을 느낄 내 순간들이 있다면 멈췄어도 괜찮아. 이젠 목적도 모르는 채 달리지 않아. 꿈이 없어도 괜찮아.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우리 꿈을 남한테서 꿔 빛처럼 위대해져야 한다 배워. 너의 dream 사실은 짐 미래만 네 꿈이라면 내가 어젯밤 침대에서 꾼 건 뭐? 꿈의 이름이 달라도 괜찮아. 다음 달에 노트북 사는 거 아니면 그냥 먹고 자는 거 아무것도 안 하는데 돈이 많은 거. 꿈이 뭐고 짠 거라고 그냥 아무나 되라고. We deserve a life. 뭐가 크건 작건 그냥 너는 너잖아.
하지만 진짜 세상은 약속과는 달라. 우리 달려야 해, 밟아야 해. 신호탄이 쏘면 너 목적지도 없어, 아무 풍경도 없어. 숨이 턱까지 넘칠 때 You need to, you need to. 멈췄어도 괜찮아. 아무 이유도 모르는 채 달릴 필요 없어. 꿈이 없어도 괜찮아. 잠시 행복을 느낄 내 순간들이 있다면 멈췄어도 괜찮아. 이젠 목적도 모르는 채 달리지 않아. 꿈이 없어도 괜찮아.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I don't ever dream. 꿈을 꾸는 게 때론 무섭네. 그냥 이렇게 음. 살아가는 게 살아남는 게 이게 나에겐 작은 꿈인데 음. 꿈을 꾸는 게 꿈을 주는 게 숨을 쉬는 게 때론 버겁네. 누군 이렇게 누군 저렇게 산다면서 세상은 내게 욕을 퍼붓네.
Yeah. 세상은 욕할 자격이 없네. yeah. 꿈을 꾸는 법이 무엇인지 yeah. 가르쳐준 적도 없기에 꿈에 낸 꿈이기에 눈물에 잠꼬대 악몽에서 깨우네. 널 위해 이제 웃어보자고 전하곤 했어.
멈췄어도 괜찮아. 이젠 목적도 모르는 채 달리지 않아. 꿈이 없어도 괜찮아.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Stop running for nothing my friend. Now 어리석은 경주를 끝내. Stop running for nothing my friend. 네가 내뱉는 모든 호흡은 이미 낙원해. Stop running for nothing my friend. 다 꺼낸.
꿈 따윈 없어도 돼. Stop running for now, my friend. 너를 이루는 모든 언어는 이미 낙원해.
방탄소년단의 낙원 듣고 오셨습니다. 오늘은 예술의 전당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빨리 그곳에 방문해 예술의 전당에 가면 꼭 마시던 닥터페퍼 한 캔을 마시며 공원의 분위기를 즐기고 공연이 너무 보고 싶어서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상황이 나아지면 꼭 방문해서 그 분위기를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날이 엄청 추워졌어요. 한 것도 없는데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것 같은지. 벌써 십일월이고 얼마 전 입동을 지났다고 하는데 정신 차려보면 한겨울이 와 있을 것 같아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싶은 순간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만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달려보기로 해요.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가 어떤 하루였나요? 금요일 저녁인데 학교에서 수업을 듣거나 공부를 하느라 지치신 하루였다면 제 라디오가 조금이라도 일상을 날려버렸길 바랍니다. 이 라디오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 잠시라도 일상에서 벗어나 고민 걱정을 잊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랄게요. 힘겨운 시기임에도 다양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나는 딱히 거창한 목표를 세우지도 이루지도 않았는데 하시는 분들. 저는 정말 거창한 목표가 없더라도 여러분이 인생을 어떻게든 살아가고 계신 것 자체가 너무 멋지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 한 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주말은 푹 쉬시며 에너지를 제대로 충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인소울과 함께 답답한 일상 속에서 벗어나 후련함을 느꼈길 바라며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이원진, 기술의 정서영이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인소울과 함께 고민 걱정 잊어버리고 멀리 떠나보아요. 여기는 인소울, 서울의 상처받은 소울을 서울로 치유해주는 라디오였습니다. 그럼 안녕!
그런 날 있잖아, 이유 없이 슬픈 날.
몸은 무겁고 나 빼곤 모두 다 바쁘고 치열해 보이는 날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아. 벌써 늦은 것 같은데 말야. 온 세상이 얄밉네. 야, 곳곳을 덜컥거리는 과속 방지턱. 맘은 구겨지고 말은 자꾸 없어져. 도대체 왜 나 열심히 뛰었는데 왜 내게 왜 집에 와 침대에 누워 생각해봐. 내 잘못이었을까. 어지러운 밤 문득 시계를 봐. 곧 열두 시. 뭔가 달라질까. 그런 건 아닐 거야. 그래도 이 하루가 끝나잖아. 초침과 분침이 겹칠 때 세상은 아주 잠깐 숨을 참아. Zero o'clock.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막 내려앉은 첫눈처럼 숨을 쉬자 처음처럼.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Turn this all around. 모든 게 새로운 zero o'clock. 점씩 바짝한 미끄러져 쉬운 표정이 현지여져 익숙한 가사 자꾸 잊어. 내 맘 같은 게 뭐 하나 없어. 다 지나간 일들이야. 혼잣말해도 참 쉽잖아. Is it my fault? Is it my wrong? 답이 없는 나의 메아리만. 집에 와 침대에 누워 생각해봐. 내 잘못이었을까. 어지러운 밤 문득 시계를 봐. 곧 열두 시. 뭔가 달라질까. 그런 건 아닐 거야. 그래도 이 하루가 끝나잖아. 초침과 분침이 겹칠 때 세상은 아주 잠깐 숨을 참아. Zero o'clock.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막 내려앉은 첫눈처럼 숨을 쉬자 처음처럼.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Ooh, and you're gonna be happy. Turn this all around. 모든 게 새로운 zero o'clock. 두 손 모아 기도하네. 내일은 좀 더 기를 for me, 좀 낫기를 for me. 이 노래가 끝이 나면 새 노래가 시작되리. 좀 더 행복하기를. Yeah. 아주 잠깐 숨을 참고 오늘도 나를 토닥여. And you're gonna be happy. And you're gonna be happy. Turn around. 모든 게 새로운 zero o'clock.